자동인식 기술의 그 목적이자 중요성인 게 비용 절감과 업무 효율성을 통한 생산성 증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잘못된 업무 flow를 개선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개선하는 스타트 포인트는 작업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현장, 즉 edge단에서 시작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대부분의 개선 포인트는 작업 현장에서 대부분 생성이 되어지고요. 일단 정책이 반영이 된 새로운 정책은 top-down 방식으로 내려가는 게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를 해서 그 제품을 선정하거나 아니면 결정을 할 때 고려할 사항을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는 그 솔루션 자체가 그 현장에서 기능이나 성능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 현장에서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다 충분히 충족할 수 있는지가 첫 번째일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그런 솔루션들이 현장 운영 환경에 정말 유용하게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가 또 고려가 돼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그 솔루션 자체가 내구성이라든지 안정성이 좀 보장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네 번째로는 그 실제 필드에서 적용이 돼서 운영상에 뭐 장애가 발생하거나 또 기술 지원이 원활하게 될 수 있는지가 또 점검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향후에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또 아니면 확장에 있어서 기존에 했던 투자가 보호가 될 수 있는지도 고려해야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브라는 그 zebra DNA하고요. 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제공을 해서 이제 고객이 실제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zebra DNA는 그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바코드 프린터, RFID 인코딩, 그다음에 LinkOS, 그다음에 프린터들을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는 PPME를 지원을 하는 프린터 DNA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바코드 스캐너라든지 RFID 리더기, 다음에 Scan to Connect, 또 multi-code data formatting과 같은 기능을 제공하는 Data Capture DNA라는 솔루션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Stage Now라든지 Enterprise Home Screen, 또 SimulScan 같은 모빌리티 DNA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그 물류 쪽에 특히 focusing을 한다고 하면 효과적인 선적 작업을 위한 SmartPack Trailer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고요. 또 RTLS 기능에다 초점을 맞춘 저희 MotionWorks Yard라든지 MotionWorks Proximity라고 하는 솔루션들이 있고, 기존에 이제 데이터 통신뿐만 아니라 음성 통신을 활용한 Workforce Connect PTT Pro라든지 Workforce Connect Voice 같은 음성 솔루션들이 있습니다.